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에이팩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주주님들 최근 들어서 거래량과 함께 주가 흐름이 굉장히 롤러코스터로 움직이고 있죠. 현재 고점 찍고 갑작스럽게 주가가 와르르 무너지더니 무너진 만큼 가파르게 주가를 회복하고 있고요. 오늘 시가를 기점으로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물론 윗꼬리가 좀 길게 늘어지면서 아쉽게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사실 요 윗꼬리 하락 같은 경우는 이전에 5,000원대에서 물려서 와르르 하락하면서 손해 구간을 떠안을 뻔했던 이 물린 심야개미님들이 있죠. 그런 분들의 exit 물량이 쏟아지면서 생긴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에이팩트 차트 조금 더 넓게 보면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그 어떤 때보다도 높은 주가 가져가고 있고요. 내가 어디에서 물렸든지 간에 지금 개나 소나 모두가 다 수익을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반등 모멘텀 가파르게 V자로 가져가고 있는 우리의 에이팩트. 당장 다음 주 주가 시나리오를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대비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현재 5,000원 천장을 앞두고 짧은 조정 구간을 딛고 현재 반등 모멘텀 거래량과 함께 잡아가고 있는데 다음 주 주가 시나리오가 어떨지, 과연 신고가 시원하게 갱신하면서 6,000원에서 7,000원대 상승 모멘텀까지 한번 바라볼 수 있을지, 우리 주주님들이 에이팩트 같은 경우는요 조금 침착하게 시나리오를 알아가셔야 큰 돈 만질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브리핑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올해 1분기 마지막 추천 종목 빠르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봄맞이 똑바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황금 추천 종목 요번 달에도 어김없이 가지고 왔고요. 지금 2024년이 된 지 한 달, 두 달, 이제 석 달째인데 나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수익을 보지 못했다. 오히려 나 지금 계좌에 빵꾸만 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번에 드리는 이 추천 종목 하나로 빵꾸 전부 메우시고 수익까지 한번 짭짤하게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막차 탑승 기회 제가 여러분께 딱 떠먹여 드릴 테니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 제가 잠깐 스포를 한번 드리자면 유보율이 정말 높습니다. 13,000%. 잉여 자금이 넘쳐나는 재정성으로는 여러분이 굳이 불안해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기업이고요. 당연히 자본금과 자본 총계마저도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의 자본금과 유보율이 있으려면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이 우상향하고 있어야겠죠. 사업 재료 자체가 굉장히 중장기적인 투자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놓치지 않고 꼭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전 수익주라는 게 없을 것 같죠. 무조건 주식은 high risk high return일 것 같죠. 위험도가 높아야 돈을 많이 버는 게 주식일 것 같죠. 여러분, 그건 도박이죠. 안전하게 수익 잘 볼 수 있는 low risk high return주 분명히 있다는 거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품절주예요. 여러분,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할 때도 품절 임박이라는 말이 붙으면 훨씬 더 빨리 많이 팔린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주식도 똑같아. 물량이 점점점 적어지고 슬슬 들어갈 자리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요, 세력도 개미도 똥줄이 타. 뭐야 이거 품절주네 하면서 매집 물량이 더 크게 많이 많이 쏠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품절주는 물량이 남아도는 overhang 종목보다도 훨씬 더 주가가 쉽고 빠르게 잘 오릅니다. 품절주가 되면 물량이 부족해서 막 개나 소나 다 살려고 달려드는 그런 종목이 되면요, 주가 이만큼 올라갈 거 이만큼씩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품절주 버프까지 낭낭하게 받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이 종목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올해 봄 최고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꽃피는 봄에 우리 주주님들 주식 계좌도 돈다발 낭낭하게 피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올 상반기에만 무려 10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극적인 상승 모멘텀이 가능한 이유? 조 단위의 M&A가 임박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조 단위의 M&A가 가능한 이유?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기까지만 봐도 투자 매력도는 충분합니다. 세력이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하게 해왔거든요. 이렇게까지 악착같이 장기전으로 큰 그림을 그리면서 물량을 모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세력도요, 오래 기다린 만큼 분명히 크게 터뜨릴 거예요. 단타 절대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져버리는 요런 단타 세력 테마에 참 뒤통수 많이 맞으시죠. 괜히 그냥 추격 매수했다가 콱 물리고 본전도 못 찾고 몇 개월 몇 년 내내 물려있는 종목이 분명히 한두 종목씩은 꼭 있으실 거란 말이야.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타 절대 아니고요. 제가 드리는 시나리오대로 저점 매집만 잘하면 물릴 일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바짝 올랐다 와르르 무너지기에는 큰 그림이 너무 그려져 있잖아. 세력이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다니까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는 정도면 한번 올라가기 시작할 때 10배, 20배 오르는 거 절대 남 얘기가 아닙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터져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요 박스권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죠. 사실 요 정도 거래량이면 이 거래량 소화되면서 우상향을 한 2주에서 3주 정도는 그릴만 하거든. 근데 세력들이 거래량은 터트려 놓고 물량은 다 차지해 놓고 주가는 일부러 눌림목 구간 만들고 있잖아. 왜? 진또배기 슈팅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지금 그 결실이 맺어질 타이밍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그 기회 잡아가시고요. 대기업 M&A의 정책까지 우리 주주님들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예시로 들어본다면 이 종목 우리나라의 대표 대기업인 요 삼성전자와 함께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저점 2만 원 대비 15만 원까지 무려 700%에서 800%의 상승 모멘텀 가져왔잖아요. 그리고 대기업 M&A 이슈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짝 올랐다가 그냥 무너져 버리는 단타 하루살이 상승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 그리잖아. 주식 초보자분들도 인내심만 있다면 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아요. 1000% 플러스 알파의 상승 모멘텀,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제가 금양이라는 종목을 예시로 한번 들어보자면 4,000원대에서 무려 9만 원대까지 2,000에서 2200% 상승 모멘텀을 이미 가지고 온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꾸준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앞서 말씀드렸듯이요. 그냥 바짝 올랐다가 바짝 무너지는 그런 종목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인내심만 있다면 큰돈 만지기 너무 쉬운 종목 가져온 만큼 마음 놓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면 아니 최비서님 무슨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기어다니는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그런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받아야죠. 왜? 바닥 구간 매집을 하려면 지금부터 여러분이 대비를 하셔야 돼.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는다니까? 언제까지 다 올라간 종목 보고 괜히 그냥 뒤늦게 아등바등 추격 매수하면서 수익 따라갈 거야. 그렇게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다가 또 뒤통수 맞고 물리고 그러면 그거 누가 복구해줘? 아무도 복구해주지 못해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구간에서 여유 있게 매집하시고 나중에 올라가기 시작할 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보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 드리는 거니까 그 취지를 조금 정확하게 확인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추천 종목 매달 제가 드릴 때마다 이렇게 수익 보시고 저한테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거든요. 주식하면서 한 번도 수익 본 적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자랑을 해주시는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저 돈 많이 벌었습니다 하고 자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첫 번째, 무료로 드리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 강요하는 거 없어요. 종종 어떤 분들이 이거 추천 종목 사라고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억지로 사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그런 방법조차 없고요. 저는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를 공유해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사고 말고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추천 종목 받아놓고 아, 내가 사하기엔 이거 좀 별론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사셔도 돼요. 여러분 돈인데 제가 뭐 사라 마라 할 자격은 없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 절대 사고 말고에 간섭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유롭게 여러분의 결정권에 맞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께 정보를 일부 공유해 드리는 것 뿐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기분 좋게 돈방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에이팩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에이팩트 같은 경우 최근에 기업 실적 분석표를 보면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좀 떨어지고 있는, 재정성으로는 살짝 불안한 기업이에요. PBR 지수도 아슬아슬하게 1배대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재정 능력으로 봤을 때는 조금 불안합니다. 물론 유보율이 나쁘지 않다는 점에서 뭐 당장에 뭐 자본 잠식이나 상장 폐지나 이런 극단적인 악재까지는 여러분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재정성이 그렇다고 해서 썩 좋은 편도 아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에이팩트 이런 식으로 전성기 주가를 가져가게 된 이유가 당연히 있겠죠. 현재 주가 급등한 이유, 이 DDR5 packaging 양산 기대감에 현재 세력 매집이 좀 크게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간 외 매매에서도 굉장한 사랑을 받았어요. 일단 에이팩트 같은 경우는 아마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SK 하이닉스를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반도체 후공정 서비스 기업이잖아요. 일단 테마 자체도 너무 좋고 SK 하이닉스라는 대기업 돈줄까지 쥐고 있는 기업이라는 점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반도체 테마 중에서도 투자 매력도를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재료가 충분하고요. 아무래도 좀 실적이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1년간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다는 점, 그걸 감안했을 때 세력들이 야금야금 주가를 조금 올리려는 욕심을 부리고 있다. 사실 증권가에서는 에이팩트가 이런 식으로 실적이 자꾸 무너지는 이유가 뭐냐, 주요 고객사의 테스트 물량이 감소해서라고 조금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작년 2분기를 저점으로 서서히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거든요. 게다가 올해부터는 요 DDR5, 우리가 double data rate라고 하거든요.
지금 요 DDR5 시장 점유율이 DDR4의 시장 점유율을 추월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팩트 증권가에서 앞으로 실적 개선 무조건 될 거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수익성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가능성은 증권가에서 이미 압도적으로 점쳐지고 있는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년에 AT세미콘의 패키징 사업부를 인수하면서 기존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사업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는 만큼 에이팩트 앞으로 우상향 할 일만 남았다. 최근까지 발표된 실적은 우리 주주님들이 조금 불안해하실 만하지만 지금 에이팩트 같은 경우는요, 현재 주가보다 앞으로의 주가를 기대해봐도 좋을 만큼 증권가 포트폴리오와 리포트가 너무 좋아요. 투자 매력도 리포트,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제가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할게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이렇게 전성기 주가로 주가가 뛰어 올라가고 있는 만큼 웬만하면 이렇게 기회 줄 때 허리보다는 어깨, 어깨보다는 머리 꼭대기 주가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게요. 무료로 드리는 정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팩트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절대 정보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뒤통수 맞을 일 없도록 나는 이게 고점인지 몰랐는데, 나 지금 여기서 팔아야 되는지 몰랐는데, 여기서 사야 하는지 몰랐는데, 몰라서 돈 버리는 일 없도록 우리 주주님들의 정보력 제가 책임지고 챙겨드릴게요. 결국엔 아는 만큼 보이고요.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거든. 여러분 많이 알아가시고 많이 벌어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팩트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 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